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요거트메이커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로이첸 요거트메이커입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입문용으로 좋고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4위는 키체라 데일리 요거트메이커입니다. 7개의 컵으로 되어 있어서 만들어 놓고 한 컵씩 먹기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엔유씨 스마트 요거트메이커입니다. 대용량으로 만들기 좋은 제품이고 쾌속 제조 기능이 있습니다. 2위는 다소니 요거트메이커입니다. 우유팩 통째로 만들 수 있고 깔끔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1위는 보만 디지털 요거트메이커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요거트메이커로 간단하게 제조하기 좋고 내구성 이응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